안녕하십니까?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이 삼성전기 빼고요. 나머지 대덕전자나 코리아써키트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리포트 해드린 종목들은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서 기분이 좋으시겠죠. 자, 그런데 묵직한 종목 우리 들고 계신 삼성전기 들고 계신 분들은 답답하고 짜증이 나고 그러시겠죠. 하지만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적어도 3년 정도는 보고 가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도 있고요. 또 크고 많이 먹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만한 종목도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오늘 또 이야기 들으면서 다시 마인드 한번 잡아보시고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늘 이야기 드리지만 삼성전기 같은 거 가지고 예를 들면 3개월 만에 답을 내거나 이런 식으로 주식 투자해서 어차피 재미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세 흐름이 딱 돌아왔을 때 그냥 쭉 치고 달리는 거죠. 어느 정도요? 대충 한 1년 정도를. 그때 크게 수익이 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고민하면서 또 생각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지금 뭐 저평가 상태이면 틀림이 없고요. 그러나 중요한 건 전방산업들이 아직 잘 돌아가고 있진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건 당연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언제부터 좋아질 거냐라는 부분도 생각해보면 동사 같은 경우는 드디어 4분기가 분기 및 QoQ 대비해서 플러스 영업이익으로 전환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전분기 대비해서 성장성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동안은 계속해서 예를 들면 조금씩 QoQ 대비해서 마이너스 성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낮은 구간이 언제였냐고 그러면 1분기 지나면서겠죠. 재고가 엄청나게 많았을 때 그때가 마지막 수준이고 그때부터 좀 치고 올라온 것은 상당히 가는데요. 자, 그 다음부터는 잘 올라가진 않겠죠. 뭐가 나타나야 되니까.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존재해야 되니까 아직까지는 그 구간까지 들어오지 않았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안 오른 것 같지만 저점 대비해서 10만원부터 지금 16만원까지 찍고 나서 지금 한 14만 5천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안 올랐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죠. 6개월 동안 슬슬 오르고 3개월 동안 슬슬 빠지고 다시 이제 6개월 동안 사살사살 올라갈 건데 이걸 갖다 좀 즐길 수 있는 분들 같으면 보통 젊은 분들은 아닌 것 같고 시니어 분들께서 즐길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손이 안 빠르신 분들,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도 하방을 팍 잡아줄 수 있는 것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뭐 최근에 뭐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말씀드린 다음부터는 한 60% 정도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주가 조정받을 때 하방으로 30% 정도 털어버릴 수가 있다는 점, 절반을 털어버릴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생각해야 되지만 얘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자, 그런 것들이 예를 들면 중소형주에 하고 지금 이런 대형주하고의 좀 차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고려하셔야 되고 투자의 방식도 조금 차이가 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아낌없이 눌러주시는 거 힘 안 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눌러주시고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게 동사의 사업 모듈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패키지 솔루션, 모듈 솔루션, component 솔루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지금 뭐 패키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뭐 그만저락 괜찮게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것도 다 괜찮고요. 뭐 적정하게 좀 매출 구성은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영업이익 부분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상당히 중요한데 영업이익을 주로 차지하는 것들이 패키지 부분하고 component 부분, 즉 MLCC하고 BGA, FCBGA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상당히 크게 의미를 작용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보다 뭐가 많이 빠진 거예요? MLCC 분야 빠졌고 지금 BGA 분야도 빠졌고, 그러니까 지금은 자리는 잡고 있고 더 하락을 할 만한 이유는 없고 기본 수요는 존재하는데 그럼 성장성이 나타나야 주가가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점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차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아이템이 뭐냐면 중국에서 예를 들면 IT 세트 수요가 과거엔 상당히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 이제부터는 전장 수요가 훨씬 더 우리가 파워풀하게 이끌어 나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공통적이라고 생각해요. MLCC 분야나 그다음에 BGA 분야 둘 다 마찬가지고 BGA 분야도 두 종류로 나눠줘. 서버용과 전장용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데 어쨌든 전장 부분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건 앞으로 기정사실이고요. 특히 이제 전기차용 powertrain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단가가 많이 올라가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같은 숫자가 나간다고 그러면 영업이익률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지금도 뭐 사실 같은 경우 MLCC 분야 매출은 줄어들지 않았다라는 것들이죠. 기대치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 생각해 보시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voltage도 상당히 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전체 전반적인 이 component 솔루션 이 부분에서 주가가 작년만 못한 거죠. 자, 22년 4.1조 했는데 지금 24년 3.8조 기대치가 이렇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도 지금 4분기까지 어닝까지 다 집어넣어서 계산한 거라서 그럼 그 어닝이 플러스 나오는 점이 언제냐라고 예상을 해보면 4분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점차적으로 보면 가동률 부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계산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을 잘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가동률 100%가 돌아가는 건 풀가동이라는 얘기일 거고요. 즉 가동률 80% 단계까지 올라가는 게 3쿼터 말이다. 그러면 우리가 9월달 정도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 정도부터는 어떻게 돼요? 공장이라는 건 수익으로 전환되는 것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조업들에서 마진율이 존재하게 되는데 80% 이상 가동률이 나와야 영업이익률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가동률 80% 넘어가면서부터는 고민이 또 되는 게 뭐예요? 야, 내년부터는 수주량이 어떻게 될 것 같아? 더 늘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CAPEX 투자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 CAPEX를 더 투자한다는 소식이 나올 때는 뭘 확인하면 되는 겁니까? 아, 앞으로 성장성은 확인이 됐어. 이건 확실해. 그러면 앞으로 주가는 더 성장을 할 거야. 왜요? 기업의 실적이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CAPEX 증가를 가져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점을 잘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것들이죠. 그때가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의 마지막 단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주가가 움직일 때 통상적으로 한번 딱 패턴이 잡히면 1년 내내 달려나가는 점, 그 점을 우리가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물론 중간중간에 조금의 눌림은 들어오겠죠. 근데 한번 성장하기 시작하고 패턴에 돌아오면 멈추지 않는 폭주기관차 같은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라는 것들 이야기 드리고요. 어쨌든 작년도 4쿼터가 바닥이었고 1분기 때가 사실은 재고의 마지막 정리 구간이었다는 걸 우리가 말씀드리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고량이 이제 40일 정도가 적정 수준인데 이거 도달된 지 꽤 오래됐고요. 일단 제가 보면 외형 성장이 나타나는 분야가 바로 이 전장 부분에서 상당히 중요하다. IT 부분은 별로 증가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장 부분에서 늘어나는 전장부에서 이 폭만큼만 늘어나 준다고 한다면, 그죠? 상당히 앞으로 성장성이 높은 분야가 될 거다라는 것들이 앞으로 미래 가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삼성전기의 MLCC에 대한 자본지출, CAPEX 투자 이런 것들이 나오는 소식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주가는 랠리할 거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뉴스를 잘 보고 확인해 보시도록 하고, 혹시 그런 뉴스를 들었으면 내가 매수 안 했다라고 하면 그때는 그냥 좀 달릴 때 그냥 매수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늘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렸잖아요. 단기도 좋고 장기도 좋은데 장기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이다 라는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주가가 달릴 때 1년 동안 쉬지 않고 달리는 것들이죠. 근데 제가 볼 땐 24년, 25년, 이번엔 2년 동안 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장용 성숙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전장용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 그 다음에는 IT 수요도 언젠간 개선이 되는 그때가 나타난다 그러면 내년도는 전장으로 성장하고 그 후엔 전장과 IT가 동시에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예측하거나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기의 PCB 매출 추이 전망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BH 얘기 드리면서 삼성전기가 RF PCB 이 부분은 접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접은 지가 오래됐지 않습니까? 수익성 부분이 너무 많지 않으니까 더 높은 수익성을 위해서 BGA와 FCBGA 이 부분을 갖다가 중점으로 전환시켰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매출과 이런 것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매출 증가폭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호황기가 도래했을 땐 더 많은 스펙의 성장이 가능하다. 특히 24년과 25년 이 모습 나타나는 이 구간만큼은 우리가 더더욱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특히 BGA 부분, 그렇죠? 그 부분은 상당히 중요하고 연간 뭐 비중이 지금 6에서 7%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 점차적으로 훨씬 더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는 이제 PC 비중이 점점 축소가 되는 그 서버하고 전장 부분 이 두 군데서 상당히 크게 우리가 판도를 바꿔놓을 수가 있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전장 부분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는 부분은 이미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그럼 다음번이 뭐예요? 뭐 자율주행차 나오고 난 다음에 또 다음번에 성장할 것들은 제가 그 미국 기업들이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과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서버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 이런 관련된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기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비용들이거든요. 근데 이자가 비싸게 되면 어떻게 돼요? 투자하기 좀 껄끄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투자하는 처음 시점 포인트, 그렇다고 미국 기업들이 빅 테크들이 특히 이제 뭐 아마존 같은 데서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곳에서 투자를 할 때 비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1%라도 낮은 이자에 해야 돼요. 왜? 금액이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단위가 몇천억 단위라 그러면 걔들이 벌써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 들어가는데 지금 단위가 억 달러거든요. 기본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 그걸 다 교체하는 수요까지 생각해 보면 조금이라도 이자가 낮을 때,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서버 관련된 뉴스 시장이 좀 성장하거나 확장되는 그런 뉴스를 우리가 확인해 본 타임은 연준의 금리 인하 시그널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고 하면 상당히 확장적인 투자를 진행할 거죠. 왜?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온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금리를 주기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들이죠. 왜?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또 기업들 같은 경우는 또 그런 타임을 또 이용해서 금리가 낮아지는 과정에서 투자를 해놔야 호황기가 왔을 때 자기들이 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CAPEX 투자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타임을 놓치면 그냥 바로 그냥 후발주자로 밀려나는 것들이라서 아마 타임이 딱 도래하기 시작을 하면 엄청난 자금 집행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것들, 그것이 삼성전기의 또 미래 가치일 수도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단기적으로 그럼 어떻게 뭘 봐야 되냐라고 이야기 드리면 지금 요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그냥 자, 3쿼터에서 4쿼터 넘어가는 이 과정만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10% 정도 분기별 개선되잖아요. 영업이익이. 자, 이것만 우리가 체크해 보면 뭐 패키지 솔루션 부분은 아직도 신통치 않아요. 그러나 나머지 부분은 다 개선됐다. 패키지 솔루션은 무슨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고요? <laughs> 금리 인하 시그널 나와야 된다 라는 부분들 이야기 벌써 드렸습니다. 앞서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4분기 때 올해 최고 주가의 포인트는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요. 이 정도면 10% upside, 그러니까 평균 주가 한 15만원 보면 upside로 15,000원 정도 더 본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6만 5천원 정도는 무난히 간다. 거기다 플러스 알파 항상 존재하니까 그 윗단은 기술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것들이고, 자, 그런데 2024년도 포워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정도 성장을 할 거다라는 것들이 중요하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여기 패키지 솔루션 부분에서 플러스로 나타날 것이다. 이 부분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해 보면 주가는 2024년도는 계속 분기별로 예를 들면 플러스 나온다는 소식하고 사실 똑같거든요. 그렇죠? 저 마이너스가 조금 조금 줄어가지고 2분기 지나면서부터 3분기부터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이 expectation이 좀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은 뭡니까? 미국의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온다고 하면 좀 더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고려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후로 계속해서 주가가 예를 들면 하방은 없고 좀 느린 점이 답답한 점이라는 것들 뿐이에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만 우리가 성향에 맞게끔만 투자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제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이런 것들 다 올라갔잖아요. 뭐 아비코전자 뭐 다 올라갔습니다. 자, 걔네들 이제 무너질 때 얘도 조금 늘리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당연히 그 시황이 좀 있을 테니까 뭐 코스닥 시황하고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늘릴 거예요. 그때 얘를 잡아주셔야 되는 거, 저는 그렇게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 생각에 동의하신다 그러면 그런 전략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차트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작년도 말부터 그죠? 정상화 과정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주가가 222 이동평균 윗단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이 구간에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이렇게 조금씩 예를 들면 그 영업의 수지가 개선되고 있는 건 당연히 여러분들 확인해 봤을 겁니다. 앞에서 장표에서 본 것처럼 저는 4분기에 좋아진다고 하니까 4분기 모멘텀이 분명히 흑자 전환 모멘텀이 아마 주가의 상승을 영향을 미칠 거예요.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지 모르지만 보통 지금 애널리스트는 18 정도 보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10% 이상 개선되는 건 분명히 맞죠. 자, 그렇다고 보면 여기에 평균치가 122 이평인데요. 이 정도면 대충 한 15만원 정도 우리가 고민해 볼 수가 있고요. 15만원에 한 10% 정도 보면 16만 5천원 이 정도 수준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는 구간이다. 거기다가 수급 플러스 알파 하면 max는 18 이 정도 올해까지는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이건 단기적인 내용이고요. 저는 뭐 장기적인 투자를 좀 여러분들한테 많이 권하고 있죠. 큰 돈 투자하시려고 그러면 무거운 종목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가서 수익률 100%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기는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일단 중국의 IT 수요 개선돼야 되고요. 미국도 마찬가지겠죠. 미국에서 좋아지고 뭐 전방이 좋아지는 이런 과정들이 동시에 나타나고, 전장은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지만 좀 더 활성화되는 것들이 뭐겠어요? 바로 그런 부분들이 동시에 나타날 때 활성화될 거고요. 그것도 BGA 부분도 서버 분야하고 전장 부분에서 동시에 나타날 텐데, 이 부분이 지금 서버 부분이 지금 호황기가 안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은 2024년도 금리 인하하는 시그널 나올 때부터 시작이 될 거다. 그것이 모멘텀을 줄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점을 잘 생각해 보면 2024년도 한 해만큼은 계속해서 QOQ 대비해서 성장을 할 거고, 그것이 YOY 대비해서 계속해서 플러스 이익이 나타날 거니까, 그러면 배열상으로 뭐가 나타납니까? 정배열이 나타나는 거죠. 그 정배열이 나타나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6개월 정도는 쉽게 랠리 하겠죠. 그러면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렇게 랠리하고 가면 전분기 대비 10%씩 계산하면 이게 단순하게 40%가 아니에요. 그죠? 복리로 늘어나는 거니까 주가는 한 50% 정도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지금의 주가보다 어떻게 보셔야 됩니까? 자, 올해 연말에 주가를 한 16만원 정도 선에서 마무리 짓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 그 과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QOQ 대비해서 10%씩 올라가고, 그러니까 복리로 늘어나는 부분이겠죠. 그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 계속해서 올라가서 결과적으로는 그걸 암산으로 계산해 보면 한 50% 성장이면 플러스 8만원, 그럼 16 플러스 8 이 정도 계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24, 그죠? 2024년도에는 24네요. 저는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10% 성장을 한다고 나오면, 그 지금 쉽게 말하면 2024년 forward guidance가 9.3% 나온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 계산해 보면 대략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겠죠. 그럼 여러분 내년도까지는 타겟을 24만원까지 보고 갈 수 있는 구석이 충분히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수익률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지금부터 중장기로 보시고 가는 거죠. 이거 시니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거겠죠. 아무려면 지금 뭐 저 연말까지 해가지고 max치 18만원, 17만원 이렇게 보고 가면 그거 뭐 주가 해서 뭐 한 뭐 15% 이 정도도 뭐 나쁜 건 아니긴 하지만 뭐 15%가 뭐 한 달에 낼 만한 종목들은 또 꽤 다양하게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1억도 바를 수 있고 3억도 바를 수 있는 그런 종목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보면 그런 분들이 좀 하셔야 돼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중보다 좀 더 많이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아무려면 대덕전자에다가 개인 투자자가 1억 이렇게 바를 수는 없잖아요. 수익률이 <laughs> 높다 하다 하더라도. 자, 그런 부분 생각해 보시면 저도 큰 돈 정도 포지션이 좀 높은 건 이런 녀석한테 좀 집어넣어서 또 원하는 수익률 연에 뭐 50% 정도면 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쯤 돼서 제가 24만 원을 먼저 찍고 있다라고 하면 제가 상당히 잘한 거겠죠, 여러분. 자, 그렇게 생각해 보시고 저랑 의견이 같다 생각하시면 저랑 같은 전략을 고민해 보시고 투자 의견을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잠깐만요. 광고 하나 보여드릴게요.
머니케어 뉴스가 좋으면, 도움이 된다면 후원 대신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보셨죠? 예, 저는 그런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회원 전용 교육용 컨설팅 이런 거 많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내용은 바로 222 이동평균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또 하나, 매주 하나씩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교육 영상과 투자 노하우 이런 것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는 머니케어 뉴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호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